팍팍 넣고 싶은데 잘라줘야 되는 불편함.
스마트카라 2달 사용 장단점 리뷰. 샤브샤브를 먹고 남은 야채들입니다. 큰 야채들은 작은 크기로 잘라서 넣어주셔야 돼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다 넣기보다는 자주 그리고 소량씩 작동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꾹꾹 누르시면 안 되고 용량이 넘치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바로 이렇게 누룽지처럼 바닥에 딱딱하게 굳습니다. 제가 정량보다 꾹꾹 눌러서 담았더니 AS 고객센터에서는 건조통 임펠러 문제일 수 있다고 해서 그 추후에 바로 교체를 받았어요. 저는 권장 사용법을 했는데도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불량 교환으로 처리받았습니다. 제가 누룽지를 긁어내면서 기스를 정말 많이 냈어요. 알고 보니까 코팅이 벗겨지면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빠른 AS 대응으로 저는 3일 만에 원인과 결과를 통보를 받았고 새 건조통이 왔습니다. 건조통 추가로 구매하면 8만원이에요. 코팅 관리 잘하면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소음 부분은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정말 조용합니다. 단, 제품 임펠러에 문제가 있었을 때는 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이외에 다양한 음식물들을 돌렸을 때에는 기능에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이 되었습니다. 권장 사용을 가이드대로 지키니까 문제없이 잘 돌아가더라고요. 뭔가 문제가 있으시다면 가이드를 꼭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백숙이나 치킨 먹고 남은 닭뼈가 작동이 되는지 정말 궁금해서 돌려봤었는데요.
닭뼈.
이렇게 깔끔하게 분쇄 건조되어서 놀랐습니다.
잘 부서졌습니다.
양념에 따라서 이렇게 건조 후에 눌러붙은 부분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세척 기능을 사용하시면 돼요.
반 정도 담기게끔 넣어줍니다.
건조통 반 정도만 물을 부으라고 권장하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반 이상 채워도 될 것 같아요. 저 나사 있는 부분까지 잠겨야 저 부분도 깨끗하게 세척이 되거든요.
부분은 좀
제품 세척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물로 세척하셔도 됩니다. 분리형 커버는 직접 닦아도 되고 분리 세척해도 됩니다. 세척 후에는 건조통 윗부분까지는 완벽하게 세척돼서 제거되지는 않더라고요. 분리형 커버 여기 세척이 안 됩니다. 그래서 따로 깨끗하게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안 쓰고 안 씻고 넣은 건데.
세척은 2주에 한 번 권장하는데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했더니 이 눌러붙은 오염들이 더 쉽게 제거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분리형 커버는 저는 이렇게 물걸레질로 간단히 닦아줬고요. 분리가 된다고 했지만 이렇게 쉽게 당겨져서 쏙 빠지지는 않더라고요. 전원을 켜놓기만 하면 음수 보관이 냄새 없이 가능합니다. 아침에 음식 쓰레기를 모으고 저녁 음식 쓰레기를 모아서 한 번에 돌려주면 돼요. 필터는 세네 달에 한 번 정도 교체를 하는데요. 한 개에 14,000원대로 4세트를 구매하시면 더 할인이 되니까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한 달 전기세는 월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저는 스마트카라를 사용하지 않았던 4월과 그리고 사용했던 5월을 비교해봤더니 오히려 더 전기세가 감소가 되었더라고요. 아마 다른 부분에서 차이가 생긴 것 같은데 사용 전후 비교를 정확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전체 전기세에 엄청나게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삶의 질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남편과 음쓰, 눈치 게임이 끝났고요. 날파리 없이 냄새 없이 질퍽한 음식물 쓰레기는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장단점 분석해보고 사용 전으로 돌아갈 것인가 고민해 보았을 때 저는 스마트카라를 다시 선택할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잘 어울려서 집에 오시는 손님마다 물어보는 스마트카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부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